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왁스나 코팅제를 닦을 때 사용하시는 버핑 타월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왁스나 코팅제들을 도포해놓고선 그걸 닦아내는 거를 우리는 보통 버핑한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렇게 버핑을 할 때 사용하는 타월을 우리는 버핑 타월이라고 보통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쇼핑몰에 들어가 보거나 했을 때 버핑 타월이라고 돼 있는 타월의 종류들이 굉장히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많은 종류의 타월들을 오늘 우리가 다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특징들을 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추려와 봤어요. 지금 앞에는 세 가지 종류의 타월이 이렇게 올려놔져 있는데요. 각각의 특징들을 예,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두께예요. 똑같이 두 번씩 접어놓은 건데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도레미 순서대로 두꺼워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나와 있는 올의 길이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얘는 얘보다는 짧지만 그래도 올이 밖으로 나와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타월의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으로 설명을 드릴 거는요, 이렇게 얇은 타월이에요. 얇은 타월이고 올이 밖으로 뻗쳐 있지 않고 안에서 꼬여져 있는 형식이고 굉장히 두께가 얇은 그런 타월이에요. 이런 타월은요, 보통 광택용 타월 또는 뭐 다목적 타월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대표적인 제품의 이름을 따서 스피드 폴리시라고 부르는 그런 타월이에요. 왁스나 코팅 작업 그리고 광택 작업에서도 폭넓게 사용이 가능하고, 그렇게 사용하다가 얘가 수명을 다 마치게 되면 이제 휠을 닦는다거나 틈새 먼지가 많은 곳에 이렇게 물기를 제거한다거나 뭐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나중에 뭐 엔진룸에도 사용을 하고 그런 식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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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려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타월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 얇고 가볍기 때문에 핸들링 굉장히 편해요. 그래갖고 간편한 작업에 사용이 가능하고 뭐 왁스, 코팅 뭐 그런 데도 사용하지만 광택을 할 때도 잔여물들을 닦아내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대신 이런 애들도 종류에 따라서는 뭐 얘가 조금 더 두꺼운 애들 그리고 좀 더 얇은 애들이 그렇게 있는데, 코팅제가 좀 편한 애들이다 하면은 별 상관이 없는데, 코팅제가 조금 뻑뻑한 느낌이 있는 경우에는 핸들링하는 와중에 타월이 막 뒤집혀 버리는 그런 상황이 좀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얇은 형태의 애들 중에서도 조금의 두께가 있는 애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얇고 편해갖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얘는 그러면 천하무적이냐? 아니죠. 얘한테도 단점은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액체로 된 제품들을 사용하실 때 타월 소모가 좀 있는 편이에요. 이쪽으로 액체 제품을 칙칙하고 쓱 닦아내면 여기만 사용을 하는 거지만 흡수가 되면서 여기까지 젖고요. 조금 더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여긴 쓰지도 않았는데 여기까지 예, 흡수가 돼갖고 젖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액체형 제품에 이 타월을 사용한다 하는 경우에는요, 도포하는데 하나의 타월을 사용하고요. 그냥 그 도포를 해주고 나서 닦아내는 것들, 잔여물을 닦아내는 거는 새거 타월을 다른 거를 사용해갖고 하나는 계속 그 잔여물을 닦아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액체지만 도포할 때만 젖기 때문에 닦아내는 타월 같은 경우에는 여덟 면을 예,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올이 긴 타입의 타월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기에도 굉장히 뭔가 부드러운 느낌을 주거든요. 그 느낌, 여러분들이 딱 보자마자 느끼는 그 느낌이 바로 이 타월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얘 똑같이 버핑 타월이기 때문에 물왁스나 큐디 뭐 그런 거, 고체형 타입, 프리미엄 타입 뭐든지 사용이 다 가능하고요. 아무래도 두께감이 어느 정도 얘보다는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예, 사용을 하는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요, 얘는요 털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이렇게 털이 없는 애들에 비해서 잔여물들을 닦아낼 수 있는 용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좋아요. 계속 닦고 있는데도 뭔가 기름기가 겉돌고 잔사처럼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얘는 예, 이렇게 털이 없는 애들에 비해서 털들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걔네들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잘 닦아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그 점이 약간은 단점으로도 또 다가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액체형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타월을 닦아내는 용도로만 사용하지 않고 도포하는 용도로도 우리가 타월을 사용을 하는데, 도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냥 이렇게 얘가 쭉 발라줘야 되는데 도포보다 음. 얘가 먹는 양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 도포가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뭔가 예, 부들부들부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도포할 때는 사실 조금 불편한 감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타월들은요, 지금도 예, 이 앞에 내 눈에만 보이나? 화면에 안 보이나? 지금 잠깐 이렇게 좀 흔들었다고 막 앞에 털이 날아다녀요. 새 제품을 사셨을 때는요, 얘는요 반드시 이렇게 좀 예, 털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지, 안 그러면 깨끗한 도장면 위에 털들이 이렇게 착착착착 예, 박혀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두께감이 있는 타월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간에 보여드렸던 올이 긴 애보다는 올이 좀 짧아요. 근데 그것도 타월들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 이렇게 두꺼우면서도 뭐 이렇게 털이 긴 타월도 있을 수 있는데, 얘는 털이 얘보다는 짧고 이 타월의 두께가 있는 타월입니다. 일단 이 타월의 장점은요, 얘와 마찬가지로 얘도 굉장히 부드러운 표면을 가졌어요. 초보자들이 사용할 때 나도 모르게 힘을 줘서 닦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도장면 위에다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타월 자체가 어느 정도 완충작용을 해주면서 내 손이 그대로 힘이 전달되지 않고 얘가 중간에 좀 먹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도장면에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은 타월의 단점으로는요, 아무래도 두껍기 때문에 좀 핸들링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 단점으로 좀 지적이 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좀 전에 설명했던 얘와 같이 얘도 뭔가 도포하는 데는 사실 적합하지는 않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렇게 버핑 타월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런 특징이 있는 건 알겠어요. 근데 어떤 게 가장 좋아요? 라는 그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액체형 제품을 사용한다 하는 경우에는요, 얘로 도포를 하시고요. 그리고 요런 두 가지 종류의 타월로 예, 닦아내 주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고체 왁스나 크림형 제품을 사용한다. 그러면 어플리케이터로 도포를 하겠죠. 뭐 어떤 걸 이용해서 닦아내 주셔도 되는데, 처음에 잔여물을 닦아낼 때는 네, 요런 애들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두께감이 있고 핸들링 할 때 뭐 뒤집힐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뻣뻣하거나 그런 잔여물들을 걷어내서 도장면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난 이후에 또 미세하게 이렇게 좀 정리해 줘야 될 애들이 있다 하는 경우에 요런 애들 사용하시면요, 손 요렇게 대고선 그냥 이렇게만 움직여도 얘네들이 뭐 뒤집히거나 그런 거 없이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잔여물 같은 경우에는 얘로 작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드러워진 상태에서는 뭐 아무거나 사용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번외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이 타월 중에서는요, 이 끝에 봉제선이 있는 것과 없는 게 있어요. 그리고 봉제선이 혹시라도 도장면 위에 움직이면서 도장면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이 봉제선이 도장면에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주지는 않는다고 해요. 하지만 봉제선이 없을 때 우리가 어, 심리적인 안정감은 또 편안한 작업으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봉제선이 없는 것들을 선호하고 있고, 보통 디테일링 관련된 이런 제조사에서는요, 다들 봉제선이 없이 나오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도 해요. 봉제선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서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요, 어떤 타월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기도 하지만요, 또 세탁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다음에는 그 영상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넌 그럼 타월 세탁을 대본을 써라.